우와, 눈이 내린다. 우리 같이 눈사람 만들자. 그래, 그런데 우리 눈사람 좀 추운 거 아니야? 그러게. 오늘은 우리 집에 있자. 그래. 위에 별똥별이 있네. 그런데 집이 날아갈 것 같다. 그런데 이 물방울은 이 만두처럼 이거는 뭐지? 그러게 눈사람이 녹아서 이렇게 되나 봐. 여기 이름도 있고 여기도 이름이 있네. 밤쯤에 별이 보여. 무슨 말이지? 친구가 한 개 더 있네. 친구야, 우리 같이 놀자. 이야기 끝. 눈이 내리네. 우리 뭐하고 놀까? 안녕, 나는 니니예요. 눈이 내리다. 아, 엄마, 왜? 눈사람 해도 돼요? 우와, 신난다. 친구야, 친구들아, 우리 같이 눈사람 만들기로 했잖아. 엄마가 만들어도 된대. 그래? 우리 엄마도 그런데. 우리 엄마도 그래. 그런데 우리 머리카락이 좀 다르다. 난 갈색이고 넌 핑크색이고 나는 노란색이네. 우리 진짜 다 있는다. 그런데 왜 나만 왕관 있어? 그런데 너 좀 예쁘다. 고마워. 엄마가 사준 거야. 우와, 좋겠다. 집이 날아간다. 아! 눈사람이 녹았네. 우리 뭐하고 놀까? 눈사람이 녹았으니까 집에 가자. 집이 날고 날고 있잖아. 그런데 왜 하늘에 밤쯤에 왜 별이 있는 거지? 이거는 지붕이 없는 거야. 어? 얘가 요구를 하고 있네. 이건 바느질로 문을 만들고 있나 봐. 별은 한참 못 말린다니까. 루비 이야기 끝!